안녕하세요, 규입니다. 벌써 주말 아침이네요. 그래서 오늘은 아침 일찍 집사람을 압구정까지 태워다 줘야 되기 때문에 일찍 나왔고요. 저희 아파트는 차지비하고 플러그링크 전기차 충전 시설이 있는데 지금 9120kW하고 킬로당 295원으로 2600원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2690원이 나왔네요. 그래서 동선의 아파트에 있는 아이파킹 전기차 충전기에 비하면 거기는 단가가 100 얼마였는데 많이 비싸죠. 그래서 오늘 하루 이렇게 시작하고 이따가 오늘 또 아내 데려다 주고 와서 성경공부 있으니까 그때 아이파킹에서 주차하고 충전하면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확실히 겨울이 되니까 열선도 많이 켜고 히터를 켜서 그런가 전기 충전을 해도 30km를 넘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도 이제 아이파킹 전기차 충전 시설로 전기차 충전하려고 하는데 요즘은 완충해도 많이 가야 20km 조금 안쪽, 거기에 히터 틀고 열선 넣으면 채 20km도 주행 가는 거리가 안 나오더라고요. 전기로 갈 수 있는 게. 그래서 오늘은 또 주말에 성경 공부하러 와서 이거를 터치를 하고 회원을 누르고 오케이, 충전해보자. 이렇게 하면 충전기 꽂았고 여기에 확인 중입니다 뜨고, 그러면 이제 충전이 시작됩니다. 얘가 다쳤나봐요. 날아가질 않아요. 어떡하지 이거? 날아가봐. 어떡해 어떡해. 여기 있으면 고양이한테 잡혀서 죽어요.
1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물과 비 쏘셨나 아무 죄 없으.